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황단단쌤입니다. 오늘은 우리가 말하는데 꼭 필요한 일상회화 표현 10문장을 제가 준비했는데요. 오늘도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잘 부탁드립니다. 자, 바로 시작합니다. 첫 번째 문장입니다. 최악의 경우에 대비할 필요가 있어. 자, 이 말을 영어로 해보세요. 자, 이 문장은 주어 찾기가 어려운데요. 가주어 it 그리고 진주어 to 부정사 패턴을 이용하면 되겠습니다. 자, 영어로 하면요. It is necessary to prepare for the worst. It is necessary to prepare for the worst. 이렇게 하면 되는데요. 먼저 숙어를 알아야 되겠는데 prepare for the worst. Prepare for 하면 무엇에 대비하다, 무엇을 준비하다 라는 뜻인데요. Prepare for the worst. 최악에 대비하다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Prepare for the worst. 꼭 기억하세요. 주어진 영어 표현을 직역하면요. It is necessary. 그것은 필요합니다. Necessary는 필요하니까 그것은 필요합니다. 이렇게 되죠. To prepare for the worst. 그것이 뭐냐 하면 바로 to 이하를 가리키는데요. 최악을 대비하는 것. 최악을 대비하는 것이 필요하다. 이렇게 됩니다. 자, 그래서 우리말로 예쁘게 의역하면요. 최악의 경우에 대비할 필요가 있어. 이렇게 되는 것이죠. 자, 여기서 it은 가주어, 가짜 주어고 to prepare 이하가 진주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앞으로 뭐 하는 것은 필요해 또는 뭐 할 필요가 있어 할 때 it is necessary to 뒤에 동사 원형 패턴을 이용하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응용 표현입니다. 영어를 공부할 필요가 있어. 다른 말로 영어를 공부하는 것은 필요해. 영어로 어떻게 합니까? It is necessary to study English. It is necessary to study English. 이렇게 하면 되겠죠.
최악에 대비하다 숙어 뭐라고 그랬죠? Prepare for the worst. Prepare for the worst. 꼭 기억하세요. 자, 그럼 주어진 영어 표현 It is necessary to prepare for the worst. 원어민 발음 세 번 따라 하세요.
It is necessary to prepare for the worst. It is necessary to prepare for the worst. It is necessary to prepare for the worst.
그는 지는 것을 못 참는다. 자, 우리 주변에 지는 걸 못 참는 사람이 있지요. 꼭 이기려고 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는 지는 것을 못 참는다. 영어로 어떻게 합니까? 영어로 하면요. He can't endure being defeated. He can't endure being defeated. 이렇게 하면 되겠습니다. 단어입니다. Endure. Endure는 참다라는 뜻이죠. 그 다음 defeat. Defeat는 이기다 뜻인데요. Be defeated 이렇게 수동태가 되면요. 지다라는 뜻이 됩니다. 꼭 기억하세요. 자, 그래서 주어진 영어 표현을 직역하게 되면요. He can't endure. 그는 참을 수가 없다. 무엇을? Being defeated. 지는 것을. 그래서 의역을 하면요. 그는 지는 것을 못 참는다가 되는 것입니다. Endure라는 동사는 참다라는 뜻인데요. 목적어로서 뒤에 동명사가 옵니다. 자, 그래서 지다라는 말은 be defeated니까 동명사가 되면요. Being defeated가 되는 것이죠. 자, 그런데 endure는 뒤에 to 부정사도 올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 문장을 to 부정사를 이용해서 고치면요. He can't endure to be defeated. He can't endure to be defeated. 이렇게 해도 되겠습니다. 자, 그럼 주어진 영어 표현 He can't endure being defeated. 원어민 발음 세 번 따라하세요.
He can't endure being defeated. He can't endure being defeated. He can't endure being defeated.
하마터면 포도주를 쏟을 뻔했네. 자, 이 말을 영어로 한번 해보세요.
이 문장의 주어는 내가 쏟을 뻔했네 이 말이니까 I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영어로 하면요. I almost spilled wine. I almost spilled wine 이렇게 하면 됩니다. 다음입니다. Almost. Almost는 원래 거의란 뜻으로 많이 쓰이죠. 그런데 하마터면이란 뜻도 있습니다. 주로 동사 앞에 붙어가지고 하마터면 이렇게 해석됩니다. Spill 하면 쏟다 뜻이죠. 쏟다. 자, 그래서 주어진 문장을 직역하면요. I almost spilled wine. 나는 하마터면 포도주를 쏟을 뻔했다. 이렇게 되니까 의역을 해서 하마터면 포도주를 쏟을 뻔했네. 이렇게 되는 것입니다. 하마터면이 뭐라고 그랬죠? Almost, almost입니다. 자, 그럼 이 말을 영어로 한번 해보세요. 하마터면 버스를 놓칠 뻔했네. 하마터면 버스를 놓칠 뻔했네. 영어로 이렇게 하면 되겠죠. I almost missed the bus. I almost missed the bus. Miss, M-I-S-S, 놓치다 라는 뜻인데요. 과거니까 missed지요. M-I-S-S-E-D입니다. 자, 그럼 주어진 영어 표현 I almost spilled wine 원어민 발음 세 번 따라 하세요.
I almost spilled the wine. I almost spilled the wine. I almost spilled the wine.
말이 잘못 나가 버렸어요. 자, 이 말을 영어로 어떻게 합니까? 자, 이 표현은 우리말 그대로 영어로 하면 안 되고요. 영어식의 독특한 표현이 있습니다. 무조건 외워야 되겠죠. 자, 영어로 하면 It was a slip of the tongue. It was a slip of the tongue. 이렇게 하면 됩니다. A slip of the tongue. 자, 이 말이 아주 중요한데요. Slip은 원래 미끄러지다 라는 뜻인데 명사가 되면 미끄러지기 또는 말 같은 실수를 slip이라고 합니다. tongue은 혀지요, 혀. 또 말이란 뜻도 있는데요. 직역하면 혀가 미끄러진 걸 말하는데요. 의역해서 말의 실수란 뜻이 됩니다. 자, 그래서 주어진 영어 표현 It was a slip of the tongue 직역하면요. 그것은 말의 실수였습니다. 이 말이니까 우리가 의역을 해서 말이 잘못 나가 버렸어요. 이렇게 되는 것이죠. 자, 이 표현은 그대로 외우는 게 좋습니다.
자, 그럼 it was a slip of the tongue 원어민 발음 세 번 따라 하세요.
It was a slip of the tongue. It was a slip of the tongue. It was a slip of the tongue.
당신은 친구들보다 훨씬 성숙해 보여요. 이 말을 영어로 해보세요. 이 문장의 주어는 당신이니까 you지요. 영어로 하면요. You look much maturer than your friends. You look much maturer than your friends. 이렇게 하면 됩니다. 자, 표현 살펴보겠습니다. Look mature 하면 mature가 성숙하느니까 look mature, look 뒤에는 형용사가 오죠. 성숙해 보이다 라는 뜻이 되고 much란 단어는 비교급 앞에 붙어가지고 비교급을 강조하죠. 우리말로 훨씬이라는 뜻입니다. 자, 그래서 주어진 영어 표현을 직역하면요. You look much maturer. 당신은 훨씬 더 성숙해 보입니다. 누구보다도 than your friends. 당신의 친구보다도 이렇게 되죠. 자, 그래서 의역을 하면 당신은 친구들보다도 훨씬 성숙해 보여요가 되는 것입니다. 자, 성숙해 보이다가 뭐라 그랬죠? Look mature. 자, 그럼 주어진 영어 표현 You look much maturer than your friends. 원어민 발음 세 번 따라 하세요.
You look much maturer than your friends. You look much maturer than your friends. You look much maturer than your friends.
당신은 긴 머리가 더 보기 좋은데요. 다른 말로 당신은 긴 머리가 더 잘 어울리는데요. 이 말을 영어로 해보세요. 자, 영어로 하면요. You look better with long hair. You look better with long hair. 이렇게 하면 됩니다. 표현입니다. Look better with. Look better는 더 좋아 보인다 뜻인데 뒤에 with가 오고 명사가 오면요. 뭐 하니 더 보기 좋다. 뭐 하니 더 보기 좋다가 됩니다. Look better with. 꼭 기억하세요. 자, 그래서 주어진 영어 표현을 직역하면요. You look better. 너는 더 좋아 보인다. With long hair. 긴 머리를 하니까. 이렇게 되니까 의역을 해서 당신은 긴 머리가 더 보기 좋은데요. 이렇게 되는 것입니다.
Look better with는 뭐 하니 더 보기 좋다 했죠. 자, 응용 표현입니다. 당신은 안경을 쓰니 더 보기 좋은데요. 영어로 해보세요. 어떻게 합니까? 당신은 안경을 쓰니 더 보기 좋은데요. 자, 이렇게 하면 되겠죠. You look better with glasses. You look better with glasses. 안경은 항상 복수로 해야 됩니다. Glasses. 꼭 기억하세요. 자, 그럼 주어진 영어 표현 You look better with long hair. 원어민 발음 세 번 따라 하세요.
You look better with long hair. You look better with long hair. You look better with long hair.
어디서 일하고 싶으세요? 영어로 해보세요. 어디서 일하고 싶으세요? 이 문장의 주어는 당신이 되죠. you가 되고 어디서 뭐 하고 싶으세요 했으니까 의문부사 where를 문장 제일 앞에 쓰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영어로 하면요. Where would you like to work? Where would you like to work? 이렇게 하면 되겠습니다. Would like to 동사원형 예전에도 많이 했는데요. 뭐 하고 싶다라는 뜻이죠. 자, 그래서 주어진 영어 표현 Where would you like to work? 당신은 어디에서 work는 일하다인데 일하고 싶으세요? 이렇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간단하게 의역해서 어디서 일하고 싶으세요가 되는 것입니다. 뭐 하고 싶다 영어로 뭐라 그랬죠? Would like to, would like to입니다. 꼭 기억하세요. 자, 그럼 응용 표현입니다. 당신은 언제 일하고 싶으세요? 자, 이 말을 영어로 한번 해보세요. 어떻게 합니까? 언제 했으니까 when을 문장 제일 앞에 쓰면 되겠죠. When would you like to work? When would you like to work? 이렇게 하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주어진 영어 표현 Where would you like to work? 원어민 발음 세 번 따라 하세요.
Where would you like to work? Where would you like to work? Where would you like to work?
내 차 수리비 견적을 내줄래요? 이 말을 영어로 해보세요. 좀 어렵죠? 이 문장의 주어는 당신이죠. you가 되겠고 뭐 해줄래요 했으니까 can you 뒤에 동사 원형 패턴을 이용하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영어로 하면요. Can you give me an estimate for my car?
Can you give me an estimate for my car? 이렇게 하면 되겠습니다. 자, 단어와 숙어입니다. Estimate, estimate는 견적, 추정이란 뜻인데요. 추정하다, 견적을 내다 동사가 될 때는 발음이 달라지죠. 동사일 때는 estimate, estimate라고 명사일 때는 estimate이라고 합니다. Estimate. 자, 그 다음에 give an estimate for, 여기서는 estimate이 명사니까 estimate이라고 해야 되겠죠. Give an estimate for 하면 뭐에 대한 견적을 내다라는 뜻입니다. 꼭 기억하세요. 자, 그럼 주어진 영어 표현을 직역하면요. Can you give me an estimate? 당신은 나에게 견적을 내줄 수 있나요? For my car, 나 차에 대한. 이렇게 되니까 의역을 해서 내 차 수리비 견적을 내줄래요가 되는 것입니다. 뭐에 대한 견적을 내다 영어로 뭐라 그랬죠? Give an estimate for입니다. Give an estimate for. 꼭 기억하세요. 자, 그럼 주어진 영어 표현 Can you give me an estimate for my car? 원어민 발음 세 번 따라 하세요.
Can you give me an estimate for my car? Can you give me an estimate for my car? Can you give me an estimate for my car?
어떤 크기의 아파트에 관심이 있습니까? 자, 이 말을 영어로 해야 되겠는데요. 이 표현은 우리가 아파트를 살 때 이런 말을 자주 사용하지요. 자, 영어로 어떻게 합니까? 자, 이 문장의 주어는 당신이죠. 당신이 어디에 관심이 있습니까? 이렇게 되니까 you가 되겠고. 자, 영어로 하면요. What size apartment are you interested in? What size apartment are you interested in? 이렇게 하면 되겠습니다. 자, 이 문장을 직역하면요. What size apartment? 여기서 what은 의문 형용사지요. 뒤에 size apartment를 의문사가 수식하니까, 명사를 수식하니까 의문 형용사라고 합니다. 의문 형용사 what은 주로 어떤이라고 해석을 하면 되죠. 어떤 크기의 아파트 이렇게 되는데요.
자, what size apartment는 뒤에 있는 interested in 이 전치사 in의 목적어입니다. 원래 문장 제일 뒤에 in 다음에 와야 되는데 의문사가 있기 때문에 what size apartment를 문장 제일 앞에 낸 것이죠. 자, 그리고 아까 이야기한 대로 you가 주어입니다. Be interested in 하면 숙어죠. 뭐에 관심이 있다 뜻인데, 자, 그래서 직역하면요. 당신은 어떤 크기의 아파트에 관심이 있습니까? 이렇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간단하게 의역하면 어떤 크기의 아파트에 관심이 있습니까? 이렇게 되는 것입니다. 자, 뭐에 관심이 있다. 숙어 뭐라고 그랬죠? Be interested in입니다. 꼭 기억하세요. 자, 그럼 주어진 영어 표현 What size apartment are you interested in? 원어민 발음 세 번 따라 하세요.
What size apartment are you interested in? What size apartment are you interested in? What size apartment are you interested in?
어느 휴대폰이 할인 중이세요? 이 말을 영어로 해보세요. 자, 이 문장의 주어는 어느 휴대폰이라는 말이 되겠죠. 영어로 하면요. Which cellular phones are on sale? Which cellular phones are on sale? 이렇게 하면 되겠습니다. 숙어입니다. Cellular phone 하면 휴대폰이죠. Cellular phone. On sale. On sale은 두 가지 의미가 있는데요. 할인 중인 또는 판매되는, 문장에 따라 적절하게 해석을 해야 됩니다. 자, 그런데 앞에 be동사가 와서 be on sale 하면 할인 중이다, 판매되다 이런 의미가 되는 것입니다. 자, 그럼 주어진 영어 표현을 살펴보면요. Which cellular phones 이 문장의 주어가 되겠는데요. Which는 cellular phones 휴대폰을 수식하는데 이것도 의문 형용사입니다. Which는 어느라고 해석합니다. 그래서 어느 휴대폰이 are on sale 할인 중이세요 이렇게 되는 것이죠. On sale의 두 가지 의미 꼭 기억하세요. 뭐라고 그랬죠? 할인 중인 또는 판매되는. 자, 그럼 주어진 영어 표현 Which cellular phones are on sale? 원어민 발음 세 번 따라 하세요.
Which cellular phones are on sale? Which cellular phones are on sale? Which cellular phones are on sale?
그는 지는 것을 못 참는다.
He can't endure being defeated. He can't endure being defeated. He can't endure being defeated.
말이 잘못 나가버렸어요.
It was a slip of the tongue. It was a slip of the tongue. It was a slip of the tongue.
당신은 긴 머리가 더 보기 좋은데요.
You look better with long hair. You look better with long hair. You look better with long hair.
내 차 수리비 견적을 내줄래요?
Can you give me an estimate for my car? Can you give me an estimate for my car? Can you give me an estimate for my car?
어떤 크기의 아파트에 관심이 있습니까?
What size apartment are you interested in? What size apartment are you interested in? What size apartment are you interested in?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